마태복음 십칠 장 십 절 καὶ ἐπηρώτησαν αὐτὸν οἱ μαθηταὶ λέγοντες τί οὖν οἱ γραμματεῖς λέγουσιν ὅτι ἠλίαν δεῖ ἐλθεῖν πρῶτον. 그리고 제자들이 그에게, 예수님에게 물었다. 말하기를 그러므로 어찌하여 서기관들은 말하나이까 엘리야가 먼저 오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먼저 ἐπηρώτησαν이 본동사입니다. ἐπί와 ἐρωτάω가 합쳐진 형태입니다. ἐρωτάω는 묻다, ἐπί는 그것을 강조를 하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ask further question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물었는데 그러면서 말하기를 οὖν therefore 그러므로 티 어째서 서기관들은 λέγουσιν 말하나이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Thei는 it is necessary입니다. 반드시 필요하다. 무엇이 필요냐 하냐면 to come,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 그래서 이 본문은, 이 부분은 말라기서 사 장 오 절에 엘리야가 여호와의 크고 두려우신 날이 이르기 전에 엘리야를, 선지자 엘리야를 먼저 보내실 것이다에 대한 아마도 그 당시 서기관들의 해석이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체를 다 이해를 하지 못했더라도 말라기서의 말씀을 그대로 이야기를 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서도 사람들이 침례 요한이 나타났을 때 네가 엘리야냐 이렇게 물어보기도 합니다.